누구 딸이에요? 우리 예쁜 지수. 코코코코코코코코. 코코코코코코코코. 눈. 코코코코코코코코. 입. 코코코코코코코코. 볼. 볼, 볼, 볼. 코코코코코코코코. 가슴. 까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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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치. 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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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지. 코코코코코코코코. 입. 코코코코코코코코. 손. 냥냥냥냥냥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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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지수 찡찡이지, 찡찡이. 응? 찡찡이, 찡찡이. 코코코코코코코코코. 코코코코코코코코. 엄마한테 다리를 쭉 펴고 있는 거야. 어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, 이게 뭐야? 어? 이게 무슨 자세야, 지수야? 응? 건방진 자세야? <laughs> 우리 예쁜이, 우리 예쁜이. 냠, 냠냠냠냠냠, 냠냠냠냠냠냠냠, 냠냠냠냠냠냠. 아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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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뚜. 지수야, 잘 잤어? 시원하지? <laughs> 지수 안녕. 지수 안녕하세요. 우리 지수 롱다리예요. 예쁘니? 우리 예쁘니? 예쁘니? 오, 오. 안녕. 안녕.
꼬물꼬물, 꼬물꼬물. 응? 응? 지수야. 지수야, 지수야. 지수야, 지수야. 찐빵이, 찐빵이, 만두, 만두. 안녕. 안녕, 빠빠이.